스마트폰 좀 그만 봐라. 올라가자.
덥지? 아.
오늘 뭐 날이 허리가 그리 안 더울 줄 알았더만. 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스칙스입니다. <laughs> 우리가 실력을 키워야 되는데 자꾸 안 자빠지려고 하고 있어. 그래서 난 오늘 자빠질 겁니다. 오늘 브레이크? What the fuck?
그 책임질 수 있는 발언입니다.
자빠진다니까. 내가 말한 자빠링을 더 남자답고.
지식형이 아름다운 방법.
I'm sexy and I know it.
못하게 웃지마, 기분 나쁘니까. 저기 등껍질 뱅크턴 나오면 그냥 꼭 조금만 줄이고 팡 해야 되는데 맨날 브레이크 잡고 예쁘게 <laughs> 브레이크 잡고 예쁘게. 아, 타는 거 뭐 예쁘면 뭐하냐, 힘이 없는데. 우선 자전거를 타기 전에는 몸을 좀 풀어줘야 됩니다. 갑자기 급격한 운동하면은 쓰러져요. 왜 웃는데?
아니 그 말투가 웃겨서.
아, 왜 그러세요? 아, 개새끼. 왜 씨발 왜 딱 붙어냐? 왜 이렇게 빨라? 문바 고인물은 아무도 이길 수 없습니다.
때문에 되게 편하네. 편하긴 되게 편하네. 저지 옷을 입더라도 편하게 그냥 일상복처럼 크게 안 돼서 되게 되게 자전거 타더라도 되게.
그러네. 어깨가 약간 만화 주인공 어깨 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laughs> 문바 고인물. <laughs>
아, 편해. 움직이는데 불편함이 없네. 진입하는데 정확한 포지션이 진입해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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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끝날 때 up. 진입할 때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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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여기에 충실해야 돼. 준비 상태가 몸 자체가.
자극 남았다.
그렇지, 그렇지.
나 조심해.
풀어 풀어 풀어.
와!
다리를 여기 하나 집어라 이 새끼야. 야! 멍청한 놈. 내가 진작에 할걸 그지? <laughs> 괜찮나?
여러분 감자집 유튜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도전하러 가자!
가자!
<laughs> 한번 대볼래?
야.
하나도 없는데. 오늘 깔끔하게 성공할 거냐?
야.
야, 씨, 양쪽 다 까져버렸네. 잠깐만. 이건 좀 깊다, 여기는. 그래도 뭐, 이 정도 뭐, 그냥 생활 기술. 땀에 쩔은 쓰던 보호대도 서로 공유하는 이 진정한 바로 므틉 라이더의 우정 아니겠습니까?
<laughs> 부셔.
야, 쟤 아직까지 저러고 있냐? 형이 좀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가 나서 못 움직인대요. 오, 완벽하다 지금. 원래 MTB라는 게 그런 겁니다. 지가 안 하면은 재밌어. 오! 알아 이 새끼야.
에?
무릎 보호대 안 차고 임마 장갑 안 꼈으면은 어? 그 누가 줬어?
에? 아, 형이 좋죠.
어우, 이 저지 멋있다.
<laughs>
누가 줬어 그 저지?
에? 형이 좋죠.
오늘 내가 자빠진다 했는데 저 대신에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자빠지주고 있습니다. <laughs> 오, 지기나.
되게 한결같이 lean out 기울기가 좋으니까 이게 마지막에 빠지는 그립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그 커팅을 집어넣을 수 있는 기술도 하기도 좋고, 아, 되게 좋은 자전거입니다.
상남자의 펑크질.
오, 빠르다.
야, 충격 이뻐요. 나.
아, 형 아직까지는 랜딩.
아니야.
아니 근데 많이 아니고 살짝.
아니야, 나 그거 충격 왔어요. 근데.
아야, 그 뭐냐, 앞바퀴는 거의 걸치고 뒷바퀴는 랜딩했어.
아. 웃지 마라. 자빠질라 했는데 몸에 힘을 빼니까 안 자빠지네. 나 방구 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 소리야 이거. 원래 이상한 소리가 나면은 증명을 해야 돼. 보여줄게.
땡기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할래 했던 거.
식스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에서 올라와서 쭉 해서 여기서 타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날아가.
오. 자빠진다니까. 내가 말한 자빠링은 더 남자답고 <laughs> 익스트림 자빠링인데.
하나, 둘, 셋.
가기 좋았는데.
하나, 둘, 셋.
야, 잘 던져줘, 이씨.
괜찮아요?
개새끼 노렸어 이거.
아이, 뭘.
아! 니가 임마 하도 자빠리는 벌같이 하니까 임마.
좋은 거야.
감사합니다.
비싸.
어떻게 하고 가지?
가방은
입어! 얼마나 보기 좋은 모습입니까? 하하호호.
어,
왁싹.
진짜 이런 거야.
돼요.
그냥 안 다치지.
오늘 그렇게 해서 뭐 까딱 없잖아.
응? 어.
딱 맞네.
아, 감사합니다. 잘 입겠습니다.
저봐, 저봐, 저 스마트폰 보고 앉아있다 지금. 스마트폰 좀 그만 봐라. 스마트폰.
저 문자 보냈는데.
S7 주제 말이야. 어? S10이 말하면 딱 들어. <laughs> 새끼마. 맨날 그거 뭐냐 이거 산 중턱에 이거 딱 서가지고 이거 하는 거랑 막 돌리는 거랑. 그래, 간단한 거 좋아. 그것도 되면 이거 왜 안 되냐고.
이거 다 풀고 가.
아, 생각해봐라. 맞다 이거. 아니 돈이더나 라이더들이 딱 관리하고, 어?
용인시 문화재도 되고.
그래, 용인시에서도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해가지고 탄천만 자전거 타는 데냐. 아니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줘야지. 아니 등산객들하고 마찰도 없이 또 아무한테도 피해 안 주고 딱, 어?
얍!
뭐 나쁜 문화가 숨쉬는 데도 아니고 어른들이랑 아이랑 같이 어울리고 소통하고 그리고 자전거 타고 운동하고 건강 챙기고 이 좋은 시스템을 갖다가.